자, 강피디님 안녕하세요. 야호! 네, 반가워요. 아까 투썸 가구거리는 오빠를 보고 숨이 먹는 명오 명오구 야호! 반가워요. 자, 예나야 어디 계세요? 야호! 자, 신디님! 신디! <laughs> 반가워요. 졸업 꼭 해요. 여기 졸업하라고 이게 메시지를 적어주셨어요. 지민아, 강지민, 야호, 꺄 이렇게 써주셨어요. 도경아, 안녕. 도경아, 화장실 갔다, 화장실. 자, 우리나라에 아, 손 드신 분 반가워요. 이거 빨리빨리 출석 체크를 할게요. 지금 한 명만, 한 명만 지금 화장실 간 거잖아요. 우리나라에서 흔하다 흔한 제 이름 많은 분들을 위해 시원하게 사랑스럽게 불러주세요. 유진아! 시원하게 불러달라면 자기 시원하게 아주 화장실 가버렸어. 아주 그냥. 참나. 꽃처럼 언젠간 예뻐지겠지 하는 민정이. 야호. 음, 오빠가 불러주는 내 이름이 그 무엇보다도 듣고 싶으니까 위연실님 야호. 나래야 너뿐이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나래야 나래야. 이분도 화장실 가셨어요. 어, 어 있어요 있어요. 아유, 미안해요. 음? 나가는 것 자체가 귀찮은 보리야 라고 불러주세요. 보리야. 이분 이분은 집에 갔나 보다. 자, 신화 백, 어? 신화 백 주년 콘서트에 갈 승은이. 야호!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승은이 어디니? 백 살 되면 나는 그럼 백삼십 몇 살이 되는 거야? 그럼 백 살이 넘어가요. <laughs> 자, 하진서님, 야호! 어, 본명보다 익숙한 친구들끼리 애칭인데 주차금지, 담배금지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금지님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야호! 우리 은디 은지님 야호!
자, 자신있게 하셔도 돼요. 네, 여러분들 자신감을 찾으세요. 야호! 이렇게요. 나오미님! 예, 여, 좋아요. 슬기야! 야호! 자, 삼분의 일도 안 했어요. 민정아! 야호! 민정아! 아, 저기 뒤에 계시는구나. 나의 전부 앤디님, 승아야 사랑해라고 불러주세요. 야호! 야호! 자, 최초로 귀엽고 상큼하고 엄청 애교있게. 에? 지금 나보고 지금 애교있게 불러달라는 거죠? 뚜야나! 어, 만약에 내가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안 왔어. 찢어버리려고 그랬어. 아름아! 아름아! 음. 이번에 크게 외쳐주세요. 앤디의 큐티 뽀짜 예은잉! 이렇게 예은잉이라고 써, 써줬어요. 아. <laughs> 여기요. 오늘 여섯 살 연하한테 고백받 받는 날 곡이야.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오늘 여섯 살 연하한테 고백받은 날고기야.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누구, 누구세요? 이분도 화장실 가셨구나. 알겠습니다. 평생 신창 지아야. 지아야 사랑스럽게 하트를 날리면서 부탁해요. 네. Hi Andy, I am Alex. I always want, want to see you. I love you. Bye wishes, Alex. Alex? 근데 그러면 이분이 잘못 써주신 거예요. 에이 엘 이 엑스라고 써였어요. 네, 죄송해요. 앨리스? 알렉스? 죄송해요. 이 반가워요. 야호! 이꼬녀! 야호! 자, 선영아! 야호! 김하영! 어허, 중삼! sweet한 목소리로 불러주세요. 이 sweet한 목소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김하영? 반가워요. 어, 같이 눈사람 만들래? 안나예요. 야호. 최고로 귀엽고 상, 이거 했잖아. 수연아. 수연아, 왜 두 번 적었니? 시월 오 번, 안나. 휴가 안 가.
안 가고 온 안나? 네. 안나씨, 안나. 야호. 자, 포항에서 왔디. 오빠 보려고 포항에서 네 시간 차 타고 왔어요. 고삼이지만 오빠를 야호 잊지 말라고 알겠어요. 수정아, 야호. 아, 나는 갑자기 두 분 계시는 줄 알았어. 어, 신혜성이 부릅니다. 사랑해. 또 신혜성이야, 또. 아까 정피고 내가 세 번 불렀는데 아무도 대답 안 해. 어딘가 있는 거 아니야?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진짜? <laughs> 너 내 거 찢었지 하면서 막. 안동의 문어전골이 최고! 술 마시고 들어가서 깨어 나오는 거 궁금한가요? 크크라고 보내주셨어요. 어, 이 성함을 안 적어주셨네. 아까 낮에, 네. 문어전골 한번 안동에 먹으러 가볼게요. 다음 달에 중국으로 유학 가는 에프이알 공육 번 정다윤! 아투 꼭 중국에서 만나요. 되도록이면 북경. 야호! 일, 이, 삼, 사, 오, 육 어디 있어요? 아, 아, 예, 예, 예. 네. 자, 황자 오빠 안녕하세요. 야호! 세라 from A Club. 야호! 버스 안 놓치, 안 놓치요. 온 나를 칭찬해. 이, 이거 했잖아. 아까 근데 두 번씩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김슬기님, 야호! 채연아, 내일 또 만나. 채연아, 야호! 앞줄이었구나. 이경아, 경아야, 야호! 되게 소심하게 <laughs> 하셔가지고. 한휘님, 야호! 다현아라고 불러주세요. 다현아, 야호! 우리 앤디 아직 앤디, 아이고 참. 야호! 상희야 수고 많았어. 상희야 수고 많았어. 뭐 하셨는데 수고가 많았어. 김혜진님, 야호! 민범아, 또 장난치는 거야 또. 세연아 보고 싶었어. 꼭 다정하게 꿀 떨어지는 목소리로 말해줘. 세연아, 아니, 어, 세연아 보고 싶었어. 야호! 며칠 전 생일이었는데 영미야 생일 축하해 라고 불렀어요. 영미야 생일 축하해. 야호! 자, 이제 반도 안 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솔직하게 나 두 번, 두세 개 적었다. 손 진짜로.
어쩐지 저기 정필 <laughs> 민봉이는 왠지 이름 안 불렀을 것 같아. 어? 자, 위에서 다음 걸 사연을 해야 된다 그래서 다섯 명만 더 할게요. 다섯, 다섯 명만. 신화는 꺾이지 않아. 또 이거 분명히 손 안 들 거야. 알아요? 어허! 야호! 깜짝이야. 그냥 넘어갔다 큰일 날 뻔했네. 미안해요. 선영아 사랑해. 맥주 한잔 하고 왔어요. 어, 어이구 맥주 어디세요? 맥주 마시고 화장실 갔나 보다. 자, 효동아 공연 잘 왔어 라고 말해주세요. 야호. 정혜미 이렇게 보내. 야호. 어, 어? 혼, 혼술 최고. 맥주의 신이라고 이렇게 보냈어. 그러니까 이분도 내가 언젠가 찾아낼 거야. 선풍기만 네 대 있는 승은이. <laughs> 차라리 네 대만, 네 대 살 돈 있으면 에어컨 하나 사세요. 우리 승은이 어디 있어요? 네, 중고로 파시고 에어컨 사세요. 중고로. 자, 일열 처음 앉아봤어요. 너무 부담스러워 떨고 있는 저를 위해 다정하게 초이야 라고 불렀어요. 초이야. 야호. 자, 여기까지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출석 체크를 했는데요. 지금 몇몇 분들은 지금 화장실 갔어요.